안녕하세요. 이집두집의 나래입니다. 와, 제 뒤로 보이는 이 평택호 펼쳐져 있는 거 보이시죠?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집의 앞마당이 바로 평택호입니다. 그리고 이 바로 앞에는요, 이 드넓은 정원이 펼쳐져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평택에 있는 스물아홉 평의 현장 건축된 집이라고 합니다. 그럼 소개를 해주실 부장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부장님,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와, 반갑습니다.
네.
<laughs> 부장님, 회사 소개 간략하게 부탁드릴게요.
아, 저희 회사는 토목부터 준공까지 한 번에 다 해결할 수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어, 그러면 사실 집을 지어도 토막공사, 뭐 수도공사 이런 거 다 따로 했어야 됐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러면 그걸 한 번에 회사에서 해주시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저희 회사는 이제 토목팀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토목팀이 따로 있어서 토목부터 설계까지 준공까지 다 저희 회사에서 다 해드립니다.
아, 네. 아, 그럼 번거롭게 따로 알아보시지 않으셔도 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너무 좋네요. <laughs> 그러면 이 예쁜 평택호가 보이는 집의 컨셉은 어떻게 되나요?
<laughs> 네. 일 층에 스물한 평, 위에 여덟 평 해가지고 이제 저 평택호로 바라볼 수 있게끔 그렇게 설계된 집입니다.
네. 네. 네, 총 스물아홉 평인 거죠?
네, 맞습니다.
네, 제가 듣기로는 이 집을 지을 때 굉장히 특별한 부분이 있었다고 하는데.
네. 네. 아, 아, 이 건축주분이 소방관님입니다.
네. 네.
소방관님. 소방관님 부부가 사실 집이라서.
아, 네. 그럼 정원이 정말 궁금한데 정원부터 한번 둘러볼까요?
네. 네. 네.
네. 와, 이렇게 평택호 바로 보이는 앞에 조경이 너무 예뻐요.
네. 아, 진짜 예쁘죠.
부장님의 손이 하나하나 들어간 건가요?
<laughs> 제가 혼자 한 게 아니라 저희 직원들 다 같이 노력해서 같이 만든 집이라서 더 의미가 있습니다.
음. 네. 네. 약간 섹션이 나눠져 있는 것 같은데 이거는 그러면 어떻게 조경을 하신 건가요?
아, 이거는 이제 건축주분께서 야생화를 되게 좋아하셔요.
네. 아,
그래서 건축주 방향에서 이렇게 건축주 진짜 하나하나 선택하신 품목들이에요.
벌써 이렇게 입주 전이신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벌써 꾸며 놓으셨어요.
네. 네, 맞습니다. 이게 소방관님이 이렇게 <laughs> 네, 밥 부진하신 분이라 이렇게 하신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부지런하셔서 이제 퇴비까지 다 뿌려 놓으셨고요.
네, 맞습니다.
저는 이 정원에서 너무 좋았던 부분이 배수 시설이 너무 잘 돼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텃밭이나 이런 야생화들 키우실 때 물도 많이 주실 텐데 혹은 비가 오거나 눈이 오거나 하면 배수 시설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거든요.
네. 네. 음. 네, 맞습니다.
너무 잘해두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laughs>
와, 이렇게 넓은 정원을 잘 둘러봤고요.
네.
그러면 집 소개로 한번 가볼까요?
네, 들어가시죠.
네.
와, 여기 앞에 <laughs> 바다와 비가 내려서 그런지 오늘 날씨 정말 장난 아니네요.
네. 네, 아.
근데 여기 이렇게 데크에 올라와 보니까 데크가 넓은데요?
네, 맞습니다. 이제 이게 휴게 공간.
아, 휴게 공간으로.
<laughs> 소방관들 아주 휴게 공간.
네, 휴게 공간으로 꾸며주셨고 옆에 이렇게 등인가요?
네.
이게?
네, 이게 태양광. 태양광을 해서 밤에만 이렇게 켜집니다.
아, 아, 자, 자연스럽게 켜지나요?
<laughs> 네.
정말 분위기 있게 딱 어, 여기서 차 한잔 마시고 이렇게 걸어 다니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비 오는 날이라서 그런지 여기 처마 부분이 <laughs> 너무 좋은데요?
네, 이게 이제 이 층에 앞에 한 이 미터 정도, 일 점 오 미터 정도를 빼서 나중에 이제 소방관님 부부가 이렇게 바라보면서 커피 한 잔 마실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공간.
아, 그쵸. 여기에는 자그마한 이제 테이블 하나 놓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네.
아니면 테이블까지는 필요 없다 하시면 이렇게 넓은 의자 같은 거 하나 딱 놓으셔서 책 읽고 차 마시고 담소 나누시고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소방관님한테 꼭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추천드린다고 전해주세요.
<laughs> 네. 네.
그리고 이 부분은 또 처마를 따로 만들지 않아도 되는 이 층 부분이라서 훨씬 편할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자, 휴, 이게 휴게 공간 하기에는 딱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아, 네. 그리고 어, 외장재를 보니까 지금 두 가지로 하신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세라믹 사이딩에다가 합성 루버를 앞에 포인트를 준 겁니다.
네. 아, 네. 합성 목재가 아무래도 관리하기 편해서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네. 네, 소비자들이 또 이걸 또 많이 더 원하시더라고요.
<laughs> 그냥 막 물 뿌려서 청소하셔도 되니까.
<laughs> 네.
네, 이렇게 비 온, 비가 많이 오는 날은 또 청소 따로 안 해도 <laughs> 깨끗해지겠죠?
네, 맞습니다.
<laughs> 그렇게 겸사겸사 또 쓰시면 될 것 같고. 지붕재는 어떤 거 사용하셨나요?
어, 지붕은 이제 리얼 징크로 사용했습니다.
네.
징크를 해서 앞에 이 한 이 미터 부분을 어, 데크를 깔아서 이 층에서 바라볼 수 있게 그렇게 만든 구조입니다.
네. 네.
네.
어, 그리고요, view가 굉장히 예쁘고, 뭐, 창호도 있고 예쁜데요.
네.
사실 현관문이 없어서 좀 당황스럽거든요. <laughs> 어디로?
현관문을 이쪽으로 쭉 돌아가셔야 됩니다. 네.
아, 저쪽으로 돌아가나요?
네.
어, 왜 현관문을 저쪽에다가 놓으셨나요?
어, 이제, 어, 도로가 앞에 있다 보니까 주차하기도 좋고, 그리고 이쪽에 들어가면은 바깥하고 안쪽하고 따로 구분을 해서, 어, 그렇게 해서 설계를 한 거기 때문에.
아, 네. 아. 그리고 또 다른 이유가 있을까요?
아, 있습니다.
아, 어떤 이유가 있죠?
예, 뒤로 한번 돌아보십시오.
아, <laughs> 잊고 있었던.
이 뒤로 보시면은 정, 네, 일 층에서 다 이렇게 view를 바라볼 수 있게끔 그렇게 했기 때문에 현관문을 이제 앞쪽으로 뺐습니다.
아, 그쵸. 사실 뒤에서 차를 타고 들어왔을 땐 잘 몰랐는데 이렇게 돌아서 나오니까 이 정원이 펼쳐져 있고 <laughs> 평택호가 펼쳐져 있으니까 너무 멋있는 view인 거예요.
네. <laughs> 네. 네, 맞습니다. 너무 아름답죠?
아, 너무 아름답지만 사실 안쪽에 들어가서 한번 볼까요?
네. 네, 알겠습니다.
집도 너무 궁금하니?
네.
<laughs> 네, 이렇게 돌아가서 현관문이 아, 여기에 있네요.
음, 이쪽에 있습니다. <laughs>
<laughs> 저희가 들어가기 전에 혹시 도어는 어떤 거 사용하셨나요?
네. 아, 도어는 이제 단열 방화문입니다. 예, 준공 상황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 그 기준에 맞춘 방화문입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서자마자 이 현관이요. 두 분이 사신다 그래서 협소할 것 같았는데 괜찮은데요?
네, 두 분이 훨씬 넓죠.
네, <laughs> 넓어요.
<laughs> 예, 예, 이게 붙박이장이 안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훨씬 더 넓은 겁니다.
아, 네. 그리고 거울까지 센스 있게 또 해주셨네요.
네, 맞습니다. 네, 또 사모님 여자분이 계시니까.
<laughs> 아, 네.
<laughs>
<laughs> 그러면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근데 중문이요. 굉장히 좀 약간 무게감이 있고 좋은데요?
이거 제가 고른 건데 어떠세요?
어, 예쁜 것 같아요.
<laughs> 이게 이제 동백꽃 필 무렵이라고 해서 그게 협찬받은 제품이 너무 디자인이 너무 이뻐서 소비자한테 이야기하고 했더니 너무 이쁘다고.
<laughs> 아, 네.
예.
네.
<laughs> 네.
사실 이 중문은 약간 너무 가볍고 이러면 닫고 이렇게 손 찌고 이러는데 약간 무게감 있어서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아, 디자인도 좋고 예쁘다 하더라고요. <laughs>
<laughs> 네, 여기 안에 들어서자마자 사실 저 view가 바로 보여서 너무 예쁘거든요.
아, 예, 이쁘죠.
와, 바로 펼쳐져 있는 평택호가 너무 예뻐요.
<laughs>
<laughs> 이걸 무시할 수가 없네요.
아, 예.
네, 여기 딱 들어왔는데 정말 화이트하고 깨끗한 느낌이 드는데요.
네.
예, 여기 혹시 벽 마감재랑 단열재는 어떤 거 사용하셨나요?
아, 우리는 이제 백 퍼센트 다 우레탄 폼을 시공을 했고요.
네.
이제 벽체는 한 이백 밀리미터, 지붕은 한 이백육십 밀리미터 정도 이렇게 단열 기준에 맞춰서 주봉상에 <laughs> 맞춰서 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천정은 또 우물천정으로 간접등까지 해주셨네요.
예. 그렇죠. 여기 이제 주방하고 이게 view 보는 데랑은 틀려야 되니까.
아, 맞아요. 그리고 저녁에는 약간 분위기 있게 사용하시려면 메인등 끄시고 간접등만 딱 켜놓으셔도 너무 예쁘잖아요.
네. 아, 그럼요.
그리고 제가 듣기로는 또 창호를 굉장히 특별한 걸 사용하셨다고 들었어요.
네. 어, 한번 보시겠어요?
아, 네.
예, 보시면 내장 블라인드. 이게 내장 블라인드 안에 들어가 있는 거고요.
아, 네.
네.
저희도 이게 예전 초창기 때 한번 소개를 했었던 창호인데요.
어, 네, 봤습니다.
그, 에, 보셨나요?
<laughs> 예.
<laughs> 근데 이게 굉장히 반응이 좋았고 블라인드나 커튼 뭐 이런 걸 설치하지 않으셔서 너무 편하다고 말씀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게 너무 안에 들어가 있다 보니까 거의 깔끔하잖아요.
네.
깔끔하기도 하고. 요즘 또 많이 사용을 하시니까.
<laughs> 그리고 이게 이중 창호잖아요.
네.
그래서 굉장히 이제 단열에도 좋다는 거.
네, 맞습니다.
네.
이게 이제 두께가 한 이십팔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
아, 이십팔 밀리미터, 이십팔 밀리미터 이렇게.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오십육 밀리미터.
그래서 사실 저 밖에서 저희 머리가 <laughs> 장난 아니었잖아요.
<laughs> 예, 예.
근데 이렇게 딱 두 개를 닫으니까 사실 우풍이 전혀 들지 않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정말 약간 따뜻하게 손이 녹는 느낌이라 <laughs> 아, 단열은 괜찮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네.
그리고 저는 또 바닥도 궁금해요.
네, 바닥은 이제 우리가 현장에 시공했기 때문에 이제 이동식은 거의 다 보면 건식이 많아요. 근데 이거는 습식으로 했고요.
아, 네.
습식으로 했고 강마루를 깔았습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또 약간 단단한 느낌이 들었군요.
네. <laughs> 예, 예.
<laughs> 네, 그리고 현장 시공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습식을 선택하신 것 같네요.
네. 네, 이제 울렁거리면 좀 없어야 되니까. 네.
아, 네. 네, 근데 저희가 또 볼 곳이 문이 여러 개가 있어요.
음. 네.
네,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나요?
아, 이제 이게 안방, 이는 보조방이라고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 네.
이제 안방부터 한번 가보시죠.
네, 안방 한번.
실례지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깔끔하고 넓은데요?
네, 그냥 심플하게 한 겁니다, 그냥.
네, 심플한 느낌이라고 하셨지만 굉장히 깔끔하고 또 벽지를 좀 아늑하게 하신 것 같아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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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네.
다 소방관님이 하나하나 다 선수 하나 다 고르신 거라서.
그쵸.
네.
그리고 양옆에 창호가 있어서 빛이 굉장히 잘 들어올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옆에 아까 <laughs> 샤시처럼 옆에 이렇게 있네요.
네. 네.
이 블라인드가.
네. 밑에 겁니다.
그쵸? <laughs> 한번 해봤는데 이렇게 하고 요거 위에는 이렇게 햇볕이 드는지 이게 재밌으면서 커튼 따로 안 사용, 사용 안 해도 돼가지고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바깥. 네. 네. 네.
그 안방이 굉장히 큰데 이거 몇 평 정도 되나요?
어, 이게 지금 한 여섯 평, 다섯 평, 여섯 평 정도 됩니다. 네.
어, 그냥 농막 하나 기준이네요.
네, 네.
그래서 뭐 침대도 놓으셔도 되고 한쪽 벽면에는 뭐 붙박이장 만드셔도 될 것 같은데요?
네, 그냥, 근데 안방으로 쓰기 때문에 그냥 이게, 어, 그 소비자는 그냥 요 위에다가 그냥 농구 하나만 갖다 놓고 그냥 크게 넓게 쓰고 싶어 하시더라고요.
네. 네. 아, 아, 맞아요. 어차피 방도 세 개나 되니까.
네. <laughs> 예.
<laughs> 그러면 아까 옆에 봤던 그 보조방 한번 가볼까요?
네, 한번 가보시죠.
네. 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여긴 아늑한데요?
네, 얘는 보조방.
아, 여기는 그러면 어떻게 꾸미시나요?
<laughs> 거실의 시스템 에어컨이 있기 때문에 굳이 돈을 들여서 어, 에어컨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해서 이게 공조 시스템을 넣어놨습니다.
아, 네. 음. 아, 그렇군요.
네. 굳이 작은 방에 돈을 들여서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해서 여기에서 냉난방기가 두 개 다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컨셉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맞아요. 아. 그쵸.
네.
앞에서 이제 거실에서 컨트롤러로 이렇게 다 하시면 똑같은 거잖아요.
예, 네, 맞습니다.
근데 또 방방마다 하려면 또 돈도 수백 개지잖아요.
네. 어, 엄청 계시죠? <laughs>
<laughs> 그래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옆에 있었던 아까 화장실 공간 한번 가볼까요?
네, 가요?
아, 이 공간이군요.
네, 화장실입니다.
네. 와, 이거 공용 욕실인 거죠?
네, 맞습니다.
네.
부부 공용 욕실.
아, 구성이 그러면 어떻게 되어 있나요?
네. 네, 이쪽 한쪽 벽에다가 이렇게 포인트를 줬고요.
아, 네.
예. 이제 공조 시스템이 이쪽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이 공간이 지저분할까봐 다 이렇게 디자인을 해서 공간을 만들어 놓은 겁니다.
아, 네. 네. 어, 이게 그렇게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고 딱, 딱 컴팩트한 사이즈인 것 같고요.
네.
샤워 공간, 그리고 뭐 세면대, 변기, 그리고 저 저변에 다 수납장이네요.
예, 다 수납장입니다. 한 벽면에 다.
아, 그래서 넉넉하게 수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한번 열어보시면은 공간도 넓습니다.
네, 한번 <laughs> 열어볼까요?
<laughs>
아, 추천을 해주시니까 한번 열어볼게요.
네.
와, 넓네요.
네.
그리고 또 반대편에도 있잖아요.
네.
그래서 넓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러면 저는 좀 주방 공간이 또 궁금하거든요.
네.
<laughs> 한번 주방 공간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한번 가보시죠.
어우, 일자 주방으로 굉장히 넓게 해주셨네요.
네. 네, 주방이 또 이렇게 커야 여자분들 좋아하기 때문에.
네. 와, 진짜 만족하실 것 같고요.
네.
여기는 뭐 수납장인가요?
네, 수납장입니다.
아, 와, 아직 지금 <laughs> 입주가 전이라서 이게 잡동사니들이 <laughs> 있어요.
네. 예.
아, 근데 그런 거는 좀 양해해 주시고 예쁘게 지금 꾸며 놓으시려고 준비하는 기간이니까요.
네. 네.
네, 이렇게 수납장이 넓게 있고요. 상하부장이 굉장히 넉넉하게 있네요.
네, 엄청 넓어요. 이게 한 사 미터 가까이 됩니다.
아, 그리고 이 레일 조명이 있어서 이쪽으로 쏘나 안쪽으로 쏘나 이게 자유자재잖아요.
네. 네. 네.
저는 레일 조명 진짜 좋더라고요, 주방에.
예, 여자분들이 저 되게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맞아요. 그리고 또 식탁이 따로 없는데 식탁을 뭐 혹은 접이 아, 그래요?
네. 아일랜드 식탁으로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그러면 또 요리하실 때는 이쪽으로 하셨다가 드실 때도 이쪽으로 하셨다가 <laughs> 하면 또 식탁 등을 따로 놓을 필요가 없잖아요.
네. 이제 <laughs> 네, 맞습니다.
너무 좋을 것 같고, 요거는 지금 어떤 걸로 하셨나요?
근데 인덕션입니다.
인덕션인가요? 아,
인덕션으로 했고요. 이제 삼 구짜리를 해달라고 해서 삼 구짜리를 해드린 겁니다.
네. 또 환풍기 있고요. 환기창까지 있어서 너무 좋은 구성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일자 주방이 굉장히 넓어서 이 싱크 볼도 굉장히 넓거든요.
네. <laughs> 싱크볼은 이제 건축주께서 어, 이, 이 사이즈를 해달라고 해서 제가 해드린 거고요.
음. 아, 사실 일자 주방은 이렇게 싱크볼을 크게 해버리면은 조리 공간이 따로 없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이 공간에도 또 넓게 조리 공간이 있어요.
네.
그 정도로 넓게 일자 주방을 해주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laughs> 또 서랍이 남아있네요.
<laughs> 예.
네, 굉장히 서랍도 많은데 레일 서랍이어가지고 뭐 전자레인지, 밥솥 이런 것도 다 넉넉하게 넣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냉장고 자리까지 또 있네요.
<laughs> 아, 냉장고 미리 갖다 놓으셨더라고요.
네, 네.
새 거를 사서.
아무래도 이사할 때는 새 가전제품이 <laughs> 정말 꿀이죠.
네. 네. <laughs>
<laughs> 그럼 어, 여기도 혹시 공간이 있네요?
여기는 다용도실입니다.
그럼 다용도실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예, 한번 들어가 보십시오.
네. 어, 다용도실이 그렇게 크진 않아요.
네, 다용도실은 크지 않습니다.
네, 그런데 뭐 세탁 시설도 있고요.
음. 네.
네, 라이프 스타일에 잘 맞게 해주신 것 같아요.
네, 다용도실은 어, 너무 작으면 또 너무 좀 보기가 싫을 것 같아서 그래서 기존 사이즈로 한 겁니다.
네. 네. 어. 네, 그리고 문도 있어서 왔다 갔다 하시기도 또 좋아서 다용도실의 역할은 다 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 층으로 한번 가볼까요?
<laughs> 네.
어, 계단이 굉장히 단단한데 멀바인가요?
네, 멀바입니다.
아, 어, 이렇게 문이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이제 자기만의 공간.
아, <laughs> 여기는 진짜 딱 자기만의 공간으로 딱 사용하시면 돼서 이렇게 출가하셨던 자녀분들이 오셨을 때는 이곳에서 머물고 싶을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예, 그럴 것 같은데요.
어, 그리고 여기는 또 테라스가 두 개네요?
네, 여기는 이제 바깥쪽으로 나가는 데크고요.
아,
이거는 진짜 view를 바라볼 수 있는 데크인데, 예, 이거는, <laughs> 여기는 공간이 좀 좁기 때문에 부분만 커피 하나 마시면 되고, 이게 나중에 자녀분들이 와서 해, 같이 놀 때 이게 쓰시라고 <laughs> 따로따로 구분해 드렸습니다.
어, 상상도 못했어요. 네. 아, 너무 좋은 공간입니다.
네.
그러면 말이 나온 김에 한번 작은 공간부터 한번 가볼까요?
네. 네, 한번 보실까요?
와, 이게 굉장히 협소한 것 같은데요.
네.
괜찮은데요? 여기서 바라보는 view가?
<laughs> 이쁘죠?
네.
네.
그래서 이거 두 개를 만드셨구나.
네.
이 view를 또 놓칠 수가 없잖아요.
아, 그럼요.
그리고 뒤에는 또 목재로 하셨어요.
아, 편백나무입니다.
아, 근데 여기가 외부 공간인데 편백으로 하셨네요.
네. 네, 이게 어차피 가려져 있으니까, 네, 가려져 있어서 이게 이제 사이딩에다가, 네, 편백나무를 포인트를 줬습니다.
음, 네. 네. 아, 사실 밑에 데크에서도 차 한 잔 마셔도 좋겠지만 저는 여기에 조그마한 의자 같은 거 딱 두고 커피 마시면서 그냥 <laughs> 책 보고 싶어요.
네. 네. 네, 좋죠. <laughs> 책을 좋아하시나 봐요.
<laughs> 어, <laughs> 그러면 옆에 있었던 테라스로 한번 가볼까요?
<laughs> 네, 아무.
네. 네. 그러면 테라스로 한번 가볼까요?
어, 나래 씨, 잠깐만요. 예, 왼쪽으로 한번 보실래요?
네. 어, 어머! 어머!
<laughs> 네, 여기는 또 보조 주방이 따로 있습니다.
<laughs> 보조 주방이 있네요?
화장실도 따로 있고요.
와, 와, 저 보조 주방 있는지는 몰랐어요.
네.
테라스 두 개인 것만 눈에 보였거든요.
<laughs>
아, 그러면은 여기는 아예 살림이 따로네요.
네, 맞습니다. 화장실 따로고, 나중에 이제 손님이 와도 이제 가족끼리 또 뭐 해 먹을 수도 있고 해서, 네, 따로 공간을 뺐습니다.
네. 그쵸. 사실 막 새벽에 야식 먹고 싶은데 배고픈데 간단하게 이제 물 끓일 만한 이제 인덕션이나 하이라이트 있으면 너무 좋잖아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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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 공간 만들었습니다.
아, 여긴 진짜 뭐 세를 줘도 되겠어요?
<laughs>
<laughs> 상하부장도 따로 있고 뭐 싱크볼도 있고요.
네.
그리고 옆에 보면은 화장실도 굉장히 알차네요.
음. 네.
여기 보면은 뭐 수납장, 변기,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세면대 다 있어요.
네.
그리고 제가 듣기로는 또 여기는 온수기가 또 따로 있다고 들었거든요.
음. 네, 온수기를 한번 찾아보실래요?
온수기 여기 너무 <laughs> 네, 근데 바로 보여요.
<laughs>
왜냐면 이게 보이진 않지만 여기 공간밖에 없, 있을 만한 공간이 없거든요.
네. 네. <laughs> 예, 맞습니다. 위로 올렸습니다, 위로.
<laughs> 그쵸.
예.
근데 위로 이렇게 딱 숨겨버리니까 여기 온수기가 있나?
네. 네.
근데 대표님께서 말씀을 안 해주셨으면 저는 몰랐을 것 같아요.
음. 네, 맞습니다.
<laughs>
좀 이제 공간을 좀 더 활용하기 위해서 조금 이렇게 하라고 제가 올려놨습니다.
아, 네, 너무 좋은 공간입니다. <laughs> 그럼 대망의 테라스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 이중으로 또 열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생각보다 넓은데요, 테라스가?
네, 이게 끝이 아니에요.
아, 지금 여기가 끝이 아니라고요?
앞으로 더 가보실래요? 네, 앞으로 한번 더 가보세요.
<laughs> 또, 어, 오, 진짜 이 공간이 또 있네요.
네.
그럼 건축주분이 이 공간을 어떻게 활용하시려고 꾸미셨나요?
네. 아, 이 공간은 이제 가족들이 모여서 바베큐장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커피도 같이 마시고, 예, 그렇게 하는 공간으로 좀 넓게 뺀 겁니다, 여기도.
아, 네, 이 공간도 있고 저 공간도 있어서 아이들이 있으면 막 뛰어다녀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예. 네. 아쉽게 아이들은 없습니다.
<laughs> 나중에 이제 손자나 손녀.
<laughs> 그렇죠. 그렇게 되면 있겠죠.
<laughs> 네. 한 번 사시려고 지은 건 아니시잖아요.
예, 맞습니다.
오래 사시려고.
네, 네. 이제 마지막 집이라고 합니다.
네. 그쵸.
네.
짧게 사시려고 하는 게 아니니까.
<laughs>
<laughs> 그래서 현장 건축 믿고 하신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내려가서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네, 부장님 집 너무 예쁘게 잘 봤습니다.
네. <laughs> 네.
<laughs> 뷰가 너무 멋있고요.
음.
이게 회사랑 가까운 평택에 있어서 그런지 더 예쁘게 잘 지어주신 것 같은데요?
네. 나, 네.
<laughs> 네.
가까우니까. <laughs>
네, 멀리 있어도 잘 지어주실 거죠?
아, 이건 당연하죠.
<laughs> 그리고 저희 이집두집 구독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질문이에요. 가격 얼마일까요?
아, 아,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평당 사백 정도 합니다.
어, 이 집 기준인가요?
네, 이 집 기준으로 사백 정도 합니다.
네, 스물아홉 평에 현장 건축 기준 사백만 원.
음, 네.
그리고 혹시 제가 듣기로는 또 이동식 주택도 가능하다고 하시던데요?
어, 이동식주택도 모듈러로 가능하죠. 가능한데, 이제 거부, 이제 이동식을 할 때는 이제 운반비라든지 뭐 이런 건 별도니까, 예, 부가세라든지 <laughs> 다 별도니까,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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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현장 건축도 부가세는 별도잖아요.
아유, 그럼요.
<laughs> 그리고 또 궁금한 게요.
당연하죠. 네.
제작 기간은 어떻게 되나요?
현장 제작 같은 경우에는 한 달 보름에서 두 달 정도 걸립니다.
그러면 이동식은요?
그리고 네, 이동주택 같은 경우에는 한 보름 정도 빠집니다. 한 달에서 한 달 보름 정도.
아, 아무래도 이제 회사 내에서 짓기 때문에 조금 더 빨리 짓는 거죠.
네. 아예 그럼요. 그건 당연한 거죠.
네.
<laughs> 네.
그리고 미주 하우징에 큰 자랑이 있다고 제가 들었어요.
어, 이게 자랑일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제 하자에 대해서, 이게 이동주택은 하자를 굉장히 중요시 생각을 해야 돼요.
아, 그렇죠.
그래서 우리 회사 같은 자랑이 뭐냐면, 하자를 볼 때, 어, 좀 잘 봐준다. 아, 예, 저 <laughs> 자주 오지는 않는데, 오면은 최대한 빨리 갑니다.
아, 자주 오시나요? <laughs> 네. 어,
빨리 가고, 허가 기준일 때는 우리는 이 년을 해주고요. 이십 제곱미터 이하, 농막이 기준일 때는 우리가 일 년을 봐주고 있습니다.
아, 어, 네.
예.
전화하시면 <laughs> 이제 전국 어디서나 해주시는 거 맞죠?
네. 네, 맞습니다. 제주도까지 갑니다.
어, 제주도요?
<laughs> 네.
와, 제주도 연락 주세요. <laughs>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실까요?
어, 저희 회사에서 양평에 분양단지를 조성할 예정이에요. 분양단지를 이제 매입하시는 분한테는 여섯 평짜리 농막을 하나 서비스로 드릴 예정입니다.
와, 기대됩니다.
<laughs>
<laughs> 그럼 마지막 인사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네.
네, 이집두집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미주 하우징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많이 사랑해주세요. 고맙습니다.